주연이가 남자친구 데려오는 건 처음이라 나도 좀 긴장했는데 음식이 어떤가 모르겠네. <laughs> 아유, 아닙니다, 어머님. 너무 맛있습니다. 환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말도 참 예쁘게 하네. 그치, 엄마? 그러니까 내가 선택했지. 나 눈 높은 거 알잖아. 엄마 닮아서. <laughs> 그런 거였어? 아, 우리 자기가 누구 닮아서 이렇게 똑부러지게 사람을 보나 했더니 어머님이셨구나. <laughs> 나는 다른 거 원하는 것도 없어. 그저 둘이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면 그뿐이야. 제가 주연이를 정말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먼저 결혼 얘기도 꺼냈고, 다행히 주연이도 저랑 같은 마음이라고 해서 이렇게 인사드리러 온 거고요. 예쁘게 봐주십시오, 어머님. 좋은 사위, 좋은 남편이 될 수 있게 제가 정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어머, 이 골칫거리를 드디어 치우게 생겼네. <laughs> 아유, 엄마도 참 골칫거리라니. 이렇게 예쁜 골칫거리가 어딨어. 으이그, 아직도 애기야, 애기. 살면서 서로 힘든 순간도 있을 테고 다양한 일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둘이 잡은 손 놓지 말고 꼭 끝까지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줘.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응, 엄마. 나 꼭 행복해질게. 진호랑 함께라면 어디서 뭐라든 행복할 거야. 으이그, 벌써부터 팔불출이네, 팔불출. <laughs> 한 달 후. 우리 집에는 인사 언제 갈 거야? 그러게 말이야. 근 한 달을 계속 야근하고 처리하느라 시간이 없었네. 얼른 갔었어야 했는데. 언제가 편하실까? 혹시 여쭤봤어? 나 다음 주부턴 시간 좀 괜찮은데. 그럼 내가 아빠한테 한번 물어볼게. 며칠 후. 자기야, 아빠가 다음 주말에 시간 된다고 하시는데 그때 인사 갈래? 어, 나도 마침 이번 주말에 일하고 나면 다음 주말엔 쉴 수 있어서 딱 좋아. 아, 긴장된다. 예쁘게 보여야 할 텐데. 아버님 뭐 좋아하셔? 뭐 준비해가지? 자긴 우리 엄마한테 인사 갈 때 꽃바구니랑 과일 사왔잖아. 나도 아버님 좋아하시는 걸로 준비해가야지. 에이, 그러지 마. 그냥 편하게 가면 돼. 아유, 아무리 편하게 가도 그렇지. 그래도 맨손으로 덜렁덜렁 갈 순 없잖아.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옷은 또 어떻게 하지?
정장은 좀 부담스러워하실 것 같고 세미 정장 같은 걸 하나 사야 되나? 아님 하객룩으로 입던 원피스를 입을까?
나 만날 때 맨날 추리닝 입으면서 뭘.
우리가 데이트할 때랑 아버님 뵈러 갈 때랑 같나? 당연히 갖춰 입고 가야지. 그게 예의이기도 하고. 옷도 좀 사야겠다.
아이, 그럴 필요 없다니까. 그냥 편하게 입고 가면 돼. 뭘 불편하게 안 입던 옷을 입으려고 그래. 그냥 편하게 추리닝 입고 가. 나 만날 때처럼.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버님한테 인사드리는 자리에 어떻게 추리닝을 입고 가냐? 으이그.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일단 아버님 뭐 좋아하시는지 생각해서 그거나 좀 알려줘. 미리 준비하게.
아이, 참. 그럴 필요 없다니까.
일주일 후. 자기야, 아버님 선물 뭐 살지 왜 아직도 안 알려줘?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에? 진짜 사려고?
어? 그럼 진짜로 사지 가짜로 사? 설마 생각 안 해본 거야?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아. 아버님 선물 사가야 한다고.
아이, 그럴 필요 없다니까. 우리 아빠도 그랬어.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친구 아빠 만난다 생각하고 오라고. 우리 아빤 그런 거 신경 안 써. 굳이 인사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지 말랬어.
아, 진짜 못 살아. 내가 그냥 알아서 해야겠네. 알았어. 며칠 후.
어, 뭐야. 왜 이렇게 차려입고 왔어? 이 손에 든 것들은 또 다 뭐고?
그래도 아버님 뵈러 오는 건데 그냥 예쁜 옷 골라서 한번 입어봤어. 이건 과일이랑 고기. 그냥 어른들이 좋아하실 만한 무난한 걸로 골라봤는데 좋아하시려나 모르겠네. <laughs>
아유, 뭘 이런 걸. 그냥 편하게 오라니까. 아빠도 그랬는데.
에이, 아무리 편하게 오라고 하셨어도 그래도 그런 게 아니지. 예의라는 게 있는데. 암튼 얼른 가자. 아버님 기다리시겠다.
어, 그래.
30분 후. 아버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 그래. 어서 오거라. 하하하.
아빠, 더웠어? 런닝 차림으로 엄청 시원하게 하고 계시네.
아, 요즘 날씨가 오락가락한 건지, 내가 갱년기인 건지, 아주 몸에 열이 올라 죽겠다. 어서들 들어와.
아, 네네. 어,
아, 내 옷 때문에 그렇구나. 하하하. 집에 혼자 있으니까 편하게 입는 게 습관이 되어서 이러고 있었다. 하하하하.
아, 네.
일단 둘이 소파에 좀 앉아 있거라. 난 방에 좀.
네네, 아버님. 잠시 후.
아이고, 옷 다 갈아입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네? 집에서 먹는 게 아니고요?
에이, 집에서 먹긴 뭘 집에서 먹어.
그럼 미리 나한테 말 좀 해주지. 내가 식당 예약한다고 했을 때 말렸었잖아.
어, 아빠가 집에서 보자고 했으니까 몇 시에 밥 먹으러 갈지 모르잖아.
난 그래서 당연히 집에서 고기라도 구워 먹는 줄 알고 식당 예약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걱정 마라. 이 근처에 좋은 데 있다. 아이고, 내 운동화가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아, 그럼 제가 얼른 엘리베이터 잡을게요. 주차 몇 층에 했지, 자기야?
응? 주차장을 왜 가니? 그냥 걸어갈 건데. 1층까지야 계단으로 가면 금방이야. 엘리베이터 그거 좋을 거 하나도 없다. 얼른 가자.
네? 여기 16층인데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건데 뭐 어때? 얼른들 나오거라.
그래, 아빠 말대로 해. 나도 아빠 집 올 때마다 내려갈 땐 계단으로 가는데 훨씬 빠르고 좋아.
아니, 나 구두도 신었고. 아, 20분 후.
아이고, 우리 아지매. 오늘도 역시 열심히 일하고 있네. 여기 대짜 하나만 좀 줘봐.
예, 좀만 기다려봐. 아이고, 여기 예쁜 색시는 누구야?
우리 며느리 되래야. 하하하.
아이고, 그래? 드디어 아들 장가 보내는 거야? 어머, 색시는 몇 살이야? 네? 직장은 어디 다니고 학교는 어디까지 나왔어? 명문대 나왔어? <laughs> 네? 아,
아, 아빠가 원래 이런 데 좋아해. 시장 감성 이런 거 좋아하셔서. 근데 여기 진짜 맛집이야. 자기도 먹어보면 이해될걸?
그럼 내 평생 먹어본 족발집들 중에서는 여기가 최고였다.
아,
나는 격식 차리고 그러는 거 딱 질색이다. 미리 말해두는 거지만 편하게 시작해야 계속 편한 거라고 생각한다. 안 그러냐?
네? 아, 네, 그렇죠. 편한 게 좋죠.
그래, 우리 관계도 그렇다, 아가. 시부모라고 생각하면 하나하나 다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 그냥 옆집 아저씨라고 생각하고 대해라. 나도 그게 편하고 너도 그래야 편할 거고. 괜히 시부모네 며느리네 하면서 도리 따지고 챙기고 이러는 것보다 그게 100번 1000번 낫고 더 편하게 오래 볼 수 있는 길이야.
아, 아버님은 정말 깨어있는 분 같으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별로 안 계실 텐데. <laughs> 그래도 뭐랄까, 기본적인 예의랄까? 이런 지켜야 할 것들이 있으니까요.
아유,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냐. 어차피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는 건데. 그래서 얘기하는 건데 난 상견례 같은 것도 굳이 격식 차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네 생각은 어떻니? 꼭 격식을 차려야 하는 거냐?
네? 그게 무슨...
아니, 상견례라고 해봤자 말이 번지르르 한 거지. 사실상 그냥 너희들의 양가 부모가 만나는 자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잖냐. 그럼 그냥 시장에서 국밥이나 한 그릇씩 먹으면서 얘들아 잘 살아라 하고 덕담 한마디씩 해주고 할 얘기 있으면 한두 마디 나누면 되는 건데 사람들 보면 참 답답하더구나. 한정식이니 뭔 레스토랑이니 그거 다 돈지랄이지 돈지랄.
<laughs>
아, 오랜만에 반주하니까 기분도 좋고 우리 예비 며느리도 한잔 하거라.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는.
에이, 그래도 그러는 게 아니지. 어른이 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는 거야.
아, 아버님, 제가 차를 가져와서요. 운전해야 해서 술을 마실 수가 없어요.
아, 그런 거였어. 그럼 대리 불러 가면 되지. 자, 2만 원이다. 시아버지가 주는 용돈이다 생각하고 대리 불러서 마음껏 써.
아, 근데 저 옆 테이블 아저씨들 진짜 좀 시끄럽긴 한다. 자긴 안 거슬려? 나 아까부터 한쪽 귀가 너무 아파. 소리가 너무 크니까.
아, 그랬어?
어이, 어이, 거기! 그래요, 당신들! 여기 우리 며느리 될 사람이랑 식사 중이니까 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식당 전세 냈나?
아버님, 진정 좀.
아고 진짜 너무 시끄럽네. 아우, 이 와중에 트름이 나오네. 으아. <laughs> 미안하다, 아가. 아무튼 이제 좀 조용해졌으니 말 좀 더 해볼까?
네? 아, 네.
그래서 넌 어떻게 생각하냐? 상견례가 꼭 그렇게 돈지랄 해가면서 격식을 갖춰야만 하는 자리라고 생각하냐?
아, 그게 그렇게 표현이 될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양가 부모님이 서로 처음 대면하시는 자리이기도 해서 제 입장에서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자리이긴 합니다.
그래. 일단 알았다.
이틀 후. 자기야, 그저께 아버님이 뭐라고 안 하셨어? 별말이 없길래 여태 궁금해서.
아,
응? 왜? 무슨 말씀 하셨어?
너 이제 큰일 났다. 너 우리 아빠한테 제대로 찍혔어.
어? 찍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우리 아빠한테 너 밝고 사근사근한 사람이라고 엄청 자랑해놨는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인상 쓰고, 그리고 집에 인사 왔으면 솔직히 뭐 네가 그냥 일반 회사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식품회사 다니면서 집에서 아빠한테 요리해줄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바깥에서 먹는다고 불평할 수가 있어?
어? 뭐라고? 아, 아니, 들어가자마자 인상 쓴 거? 아, 그래. 내가 순간적으로 표정 관리가 안 됐어. 그건 미안해. 근데 그럴만하지 않아서 솔직히? 늘어나서 속이 다 보이는 런닝에 반바지 차림을 하고 계시는데 내가 당황 안 하고 배겨? 그리고 요리? 어이가 없네. 내가 뭐 요리사야? 식품회사 인사팀 다니는 사람이 요리를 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심지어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서 내가 음식을 왜 해야 하는데? 음식은 초대한 니네 집에서 나한테 해줘야 맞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 넌 식품회사 안 다녀? 나랑 같은 회사잖아. 그럼 네가 요리하든가.
아빤 네가 식재료 사들고 와서 한상 거하게 차려줄 줄 알았는데 그냥 고기에 과일이나 사들고 오니까 실망해서 나가서 밥 먹자고 옷 차려입고 나오신 거잖아.
아, 그래서 등산복 차림에 족발집으로 날 데려가신 거였어?
난 또 집으로 오라시기에 우리 엄마처럼 집밥이라도 차려주셨나 했는데 엄청 당황했네.
아니, 그리고 밥 먹으면서 왜 웃으면서 대꾸를 안 해? 아빠가 상견례 얘기하고 그럴 때도 계속 웃지도 않고 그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가 싸가지 없다고 싫다고 하지.
뭐? 하, 진짜 어이없네. 그럼 시장바닥 족발집 데려가서 그 시끄러운데 계속 편하게 대해라, 편하게 있어라 하시다가 그것도 모자라 상견례도 국밥이나 한 그릇 먹자는 말씀에 내가 웃으면서 말했어야 돼? 솔직히 나한테 정작 물어봐야 할 가족관계고 뭐고 그런 건 족발집 아줌마가 다 물어봤잖아. 아버님이 나한테 뭘 물어보셨는데? 그냥 가게에 있는 TV나 보고 딴소리만 하셨었는데?
그 얘기 듣는데 나도 진짜 어이가 없더라. 그래서 나도 여태 연락 안 했어. 근데 넌 뭘 잘했다고 어떻게 봤냐느니 뭐라고 안 하셨냐느니 그런 걸 물어보냐, 양심도 없이. 그래도 난 솔직히 네가 평소에 하는 거 보고 우리 아빠한테도 사근사근 잘할 줄 알았는데 솔직히 진짜 실망했어. 계속 이런 식으로 실망시키면 난 우리 결혼도 다시 생각해보고 싶어질 것 같아.
하, 진짜 뭐라는 거야? 야, 그래. 다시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냥 지금 헤어지자.
뭐?
그리고 니네 집에 인사 간다고 내가 선물 사간 게 25만 원이거든? 그건 알아서 내 통장에 입금해라. 우리 엄만 30만 원 넘게 들여서 추운 날씨에도 땀 뻘뻘 흘려가면서 예비사위라고 음식해다 바쳤는데 넌 고작 7만 원짜리 꽃다발 하나 사들고 왔잖아. 근데 난 25만 원어치 선물 사들고 가서 꼴랑 4만 원짜리 시장바닥 족발 얻어먹고 왔네?
야!
내가 맘 같아선 엄마 노력까지 다 받아내고 싶지만 우리 엄마 노력을 돈으로 갚을 수 없으니까 그건 그냥 넘어갈게. 근데 대신 니네 집에서 그딴 취급받자고 내가 신경 쓰고 돈 쏟아부으면서 고른 선물 아니거든? 그건 아까우니까 그거라도 입금해. 그리고 우린 끝내자.
하, 너 후회하지 마라. 너 이러고 가면 네가 잘 살 것 같지? 네가 나만큼 너 사랑해주는 사람 만날 수나 있을 것 같냐고.
지랄났네, 지랄났어. 사랑은 개뿔. 너 맨날 내가 너 더 좋아한다며. 근데 뭔 사랑 타령이야? 그리고 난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미련이 없거든?
그니까 헛소리 말고 돈이나 입금해, 이 호로 새끼야. 아, 너 같은 새끼 먹이려고 일주일 전부터 메뉴 정하고 음식한다고 고생한 우리 엄마한테 죄송해서 내가 살 수가 없다.
야, 솔직히 내가 따질 게 더 많거든? 어디 네가 큰 소리를 내고 있어?
어, 그래. 따지는 건 네 집 가서 거울 보고 많이 따지시고요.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입금이나 오늘 내로 해. 재수가 없으라니까. 진짜 별 그지 같은 게 쌍으로 붙었네.
뭐, 쌍? 야, 너 그거 무슨 뜻이야? 야!
이틀 뒤. 입금이나 하라는데 왜 또 찾아오는데? 허구, 오늘은 또 아빠까지 모시고 왔어? 왜? 혼잔 안 되겠어서 아빠 모시고 왔냐? 도와달라고?
야, 이년아. 너 내가 처음 봤을 때부터 아주 그냥 싸가지 밥 말아 먹었다 싶긴 했는데 어디 내 앞에서 내 아들을 욕하고 있냐? 이런 싸가지 없는 기집애를 봤나?
뭐라는 거야?
네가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어른한테 못하는 것들은 평생 어딜 가도 대우 못 받는 법이다. 지가 잘못한 건 생각 안 하고 어디 우리 귀한 아들한테!
귀한? 잘못? 여보세요, 아저씨. 뭐 그 머릿속엔 뇌 말고 우동사리라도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뭐? 야!
아저씨, 혹시 며느리를 드리려는 게 아니라 뭐 아저씨 마누라나 식모 드리는 걸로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봉양해줄 식모 면접이라도 보셨나? 손님으로 간 사람한테 음식 안 해줬다고 지랄하는 싸가지는 도대체 어느 나라 싸가지입니까? 내가 싸가지 없는 거면 당신이랑 당신 아들은 도대체 뭔데?
이 또라이가!
입 다물어라. 나 아직 말 안 끝났다.
야, 됐다. 내가 너 찬 걸로 알 테니까 그냥 꺼져.
지랄하고 자빠졌네. 차더라도 거지 같은 집구석에서 거지 같은 대우받고 온 내가 차야지. 네가 뭔데 날 차냐, 이 붕딱 부자야? 분수를 몰라도 정도껏이지. 하여간 이런 인간들이 지주제도 모르고 설쳐댄다니까.
말하는 싸가지하고는!
그놈의 싸가지 싸가지. 할 줄 아는 말이 싸가지밖에 없으신가 봐요, 아저씨. 그런 것 치고는 본인 스스로가 좀 싸가지를 갖춰야겠는데. 그래야 봉양해줄 식모든 아들 새끼 마누라든 구해지지 않겠어요? 아니다. 개념이라는 게 있어야 싸가지도 탑재가 되는 건데. 니네들은 글렀네요. 내가 뭘 기대해?
됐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둘이 오붓하게 늙어 죽길 바라야지 뭐. 아무튼 두 번 다시 이런 일로 사람 불러내지 마라. 한 번만 더 사람 불러내면 그땐 나도 가만 안 있어.
너 진짜 후회하게 만든다 내가.
어이구 무서워라. 열흘 후.
내가 분명히 너 후회하게 만든다고 했지?
뭐? 아, 내가 싸가지 없고 돈 밝혀서 파혼했다고 소문난 거? 뭐, 네가 냈을 것 같긴 하더라.
네 앞길이 언제까지 창창할 것 같지? 기대해. 아주 악몽같이 만들어줄 테니까.
예, 예, 마음대로 하시고요. 보름 후.
야, 너 무슨 짓을 한 거야?
뭐야, 뜬금없이 나타나서?
도대체 뭔 짓을 했길래 온 회사에 우리 아빠랑 나랑 무개념이라는 헛소리가 도냐고!
헛소리? 그게 사실 아닌가? 네가 한 짓 그대로 영업 3팀 김대리한테 그대로 말했을 뿐인데?
뭐, 영업 3팀 김대리? 입사하고 소문난 그 인간? 와, 넌 그 인간한테 어떻게 우리 일을 다 말할 수가 있냐?
헛소문으로 사람 매장시키려던 게 누군데? 뭐? 내가 니네 집에 다이아 세트를 요구해? 15억짜리 집을 내놓으라고 했다고? 허, 어이가 없어서 있는 그대로 얘기했다. 왜? 이제 네가 한 짓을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어떻게 보는지 좀 느껴지냐? 너랑 네 아빠가 어떤 인간들인지 느껴져?
미친, 나보고 회사 어떻게 다니라고! 쪽팔려서 지금도 고개를 못 들고 다니겠는데.
그건 네가 알아서 할 몫이지 왜 나한테 따져대냐? 너랑 네 아빠가 한 짓 그대로 얘기한 건데 나한테 했듯이 당당하게 사람들한테 얘기해보든가. 왜 나한텐 그 지랄 염병을 다 하더니 사람들한텐 못하냐? 당당하다면서? 기대해볼게. 무슨 소문이 또 들려올지. 그 후 결국 얼마 뒤 쪽팔림을 참지 못한 구남친은 도망치듯 퇴사해버렸습니다. 나가는 그 순간까지 사람들의 모멸과 비난과 손가락질을 받아가며 점심시간에 밥도 혼자 못 먹어서 화장실에서 삼각김밥을 먹었다고 장문의 카톡이 오더군요. 옛날 같으면야 당연히 마음이 아팠겠지만 이젠 정이란 게 하나도 남지 않은 사이이니 가볍게 무시했습니다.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죠. 결혼하기 전에 이런 민낯을 다 알게 되어 정리했으니 말이에요. 앞으로는 정말로 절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 귀한 대접받으며 살 겁니다. 이런 똥은 두 번 다시 밟고 싶지 않아요.